전국대학상담학과협의회 학부생 논문 및 작품 발표대회 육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주종혁입니다. 저의 목차는 연구 제목, 서론, 연구 방법, 연구 결과, 결과 및 논의, 제언 및 연구의 의의와 제한점, 참고문헌입니다. 제 연구의 제목은 초보 상담자로서 상담학부생의 이론 중심 학부 교육에 대한 현상학적 연구, 경기도 L대 상담학과 학부생을 중심으로입니다. 상담자의 무분별한 증가로 상담의 전문성에 대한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학부 과정에서부터 상담자 양성의 전문화가 시작되어야 한다는 방안이 제시되어 왔습니다. 이는 학부 과정에 있는 학부생이 겪는 시기가 전문 상담자 양성을 위한 첫 걸음이 될 수 있다는 점과 더불어 학부 과정 전문화의 중요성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상담자 발달 모델이 있는데 그 중에 스코볼트와 로넨스테드의 모델을 중심으로 학부생은 대학원 1학년 과정인 2단계 이행 단계의 아랫단계로 1단계인 인습 단계에 해당합니다. 이들은 가족, 친구 등 타인을 위한 상담자 역할을 했던 인습적 상담자 수준에 머물며 전문 상담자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초보 상담자 단계라 칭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전문 상담자로서 발달을 위해서는 인습적 방식의 감정, 사고, 행동을 포기하며 훈련과 기준을 요하는 전문 상담자로서의 이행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양경현의 상담자 발달 수준에 관한 연구를 보면 상담자 발달 단계에서 학부생들이 전문 상담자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전문가를 모방하거나 이론적 모델을 찾는 단계를 거쳐야 한다는 점을 밝혔습니다. 전문가 단계로 들어서기 위해 교육과 실습을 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초보 상담자 발달 단계에 있는 상담 학부생들은 막연한 상담자 모습에서 벗어나 타당한 이론을 근거로 실무를 진행하는 전문 상담자로 발돋움하기 위한 이론적 교육과 실습의 필요성이 대두됩니다. 학부생들이 교육받는 상담은 본질적으로 실천 학문이며 그 실천은 이론과 연구의 뒷받침이 있어야 전문성이 제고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학부생이 상담자로서 실습을 시행하기엔 많은 한계와 어려움이 따르므로 교육은 대체로 이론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명수는 학부생의 교과 교육을 보완하기 위해 실습교육, 인턴십, 멘토링과 같은 활동이 있었지만 이는 한계가 있다고 언급하며 전문교육으로서 시행되는 실습교육과 학자들이 제안하는 권고 간의 괴리를 어떻게 해소할지에 대한 방법론적 제시는 형식교육에 상당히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상담학과 교육과정의 현황에 대한 분석 연구에서 상담학과 교과과정 평균 개설 교과목 수로는 인간 이해 7.9, 상담 이론과 기법이 11.5, 검사 측정 연구 2.5, 실습 2.2, 기타 1.3으로 학부에서는 실습 과목에 큰 비중을 두지 않고 있고 주로 인간 이해와 상담 이론과 기법과 같은 이론을 중심으로 한 교육과정을 편성하고 있습니다. 김영수와 조남정의 연구를 종합해 보았을 때 학부 과정은 이론에 초점을 맞춘 이론 중심 교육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초보 상담자인 학부생이 전문 상담자로 발돋움하기 위해서는 실무의 경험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상담자의 자기훈련을 위한 상담이나 슈퍼비전을 위한 전문 상담자, 슈퍼바이저가 부족하고 학부생들에게는 경제적인 부담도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또한 상담 전공 학부생들은 실제로 내담자를 만나 상담 실습하기에는 전문적인 역량의 한계와 상담자로서의 자기 이해 및 수용 능력의 부족으로 직접 내담자와 상담하는 것에는 많은 제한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초보 상담자인 학부생으로서 실무의 필요성은 절실하지만 많은 한계와 제약으로 이를 실천하기는 학부생 입장에서 많은 어려움에 직면합니다. 따라서 전문 상담자로서 성장을 위한 발달 과정에서 학부생은 이론 초점 교육에서 많은 것을 학습하고 성장하게 됩니다. 상담 이론은 상담 실제를 근거로 만들어졌지만 이론은 상담 실무자들의 상담 실제 지침과 방향을 제공하며 상담 실제, 상담 이론, 상담 연구와의 유기적 관계에 있습니다. 상담 이론은 상담자에게 내담자가 왜 문제를 경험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내담자가 그 문제의 경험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찾게 해주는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전문적인 상담자로 발돋움하기 위한 중요한 시기에 있는 초보 상담자로서의 학부생이지만 그들이 처한 현실과 여건을 고려했을 때 이론 중심 교육은 문제성과 필요성 그리고 중요성을 함께 갖습니다. 이론교육 중심의 학부 교육에 문제를 제기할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론교육 중요성을 도외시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상담 학부생들이 이론교육 중심의 학부 과정 속에서 이론교육을 통해 무엇을 경험하며 전문 상담자로 발돋움하기 위해 어떠한 본질적 경험을 하는지에 대한 연구의 필요성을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초보 상담자로서 실무의 중요성이 간절함에도 여러 가지 한계와 제한을 갖고 이론에 초점화된 교육을 받고 있는 학부생들은 학부 과정을 통해 무엇을 경험하는지, 또한 그 의미는 무엇인지에 대한 현상학적 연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연구 방법입니다. 연구 대상자는 경기 지역의 L대 남녀 상담학부 재학생 중 5명의 자료를 수집하여 반구조화된 질문지로 질문을 해 5명의 자료를 분석에 사용하였습니다.
연구 대상자는 4학년 학생 5명, 남자 4명, 여자 1명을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현상학적 연구 방법의 특성상 충분성과 적절성이 적용되어야 하므로 학부 과정에 대한 경험을 하고 있으며 자료가 풍부한 고학년을 대상으로 설정하였고, 상담 학부생을 연구해야 하므로 L대 상담학부생들을 연구 대상으로 한정했습니다. 연구 방법은 현상학적 연구 방법 중 꼴라이제 연구 방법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상담 학부생의 이론 초점 교육 속 경험을 알아내고 의미의 본질을 찾기 위해 반구조화된 질문지를 이용해 인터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단계로 반구조화된 질문지를 활용하여 참여자와의 면담을 실시하여 정보를 얻어내고, 두 번째 단계로 자료를 분석하여 경험의 본질을 알아낸 후 마지막으로 연구자의 필요에 따라 추가 면담을 진행할지 여부를 밝히고 연구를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수집할 자료로는 반구조화된 질문지를 사용하여 연구 대상자를 인터뷰하는 것입니다. 인터뷰 방법은 대면을 제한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하여 카카오톡을 이용한 통화를 활용하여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반구조화된 질문지의 내용은 5가지이며 아래와 같습니다. 자료 분석은 현상학적 연구 방법의 비교고찰 연구를 토대로 자료 분석 방법을 설정하였습니다. 그 단계는 첫 번째 단계부터 여섯 번째 단계까지 아래와 같습니다. 주의사항과 조치는 연구 참여자들에게 미리 연구에 대한 개관을 해줄 필요가 있었고, 연구자들의 자발적 참여를 돕고 수집된 자료의 수집 목적과 비밀보장 등에 대해 충분히 설명하였습니다. 질문지를 화면에 띄워놓고 면담을 진행하며 내담자의 동의를 구하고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저희는 총 5가지의 주제 묶음이 나왔고요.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묶음 첫 번째는 교육에서의 불만족입니다. 이 주제 묶음은 첫 번째 질문, 이론 초점 상담학부 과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에 대한 참여자들의 답변으로 상담자 교육에서의 아쉬움과 불완전한 이론의 교육 두 가지 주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연구자의 인터뷰에 따르면 학부생들 전부가 실무적 경험이 부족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가지고 있었으며, 설령 학부 과정에서 실습을 할 기회를 얻었어도 실습할 기관을 찾기가 어렵다고 느꼈습니다. 운이 좋아 실습 기관을 찾았다 하더라도 학부생들은 간단한 행정적 업무에 그치고 내담자를 만나거나 상담에 대한 실무적인 지식을 얻는 것에는 한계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연구 참여자들은 이론의 필요성을 절감하지만 교수님마다 교수법이 상이하기에 같은 과목이라도 어느 교수님이 가르치느냐에 따라 수업의 질이 달라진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상담자 교육에서의 아쉬움의 의미 구성은 각각 교과 과정에 대한 부족함, 실습에서의 아쉬움이었습니다. 불완전한 이론교육의 의미 구성은 각각 이론의 필요성, 교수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주제 묶음 두 번째는 상담자가 되기 위해 상담과 관련된 다양한 노력을 함이었습니다. 이 주제 묶음은 두 번째 질문, 이론 초점 상담학부 과정은 본인에게 어떤 경험이었습니까?에 대한 참여자들의 답변으로 학교 외부에서의 활동을 함과 학교 내부에서의 활동을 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부생들은 학교 외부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외부 기관에서 근무를 하며 상담자로서의 전문성을 키워나가고 상담 실무에 관한 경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학교 내부에서는 수업과 과제 등 교과 과정을 착실히 이수하며 상담자로서의 전문성을 키워나가고 교수님과의 관계를 통해 교수님이 상담하는 모습을 보며 이를 모델링하였습니다. 학교 외부에서의 활동을 함에 대한 의미 구성은 봉사활동, 외부 기관에서의 근무가 있었고 학교 내부에서의 활동을 함의 의미 구성은 수업과 과제, 교수님과의 관계가 있었습니다. 주제 묶음 3은 상담자로 성장하기 위한 배움이었습니다. 이 주제 묶음은 세 번째 질문, 이론 초점 상담학부 과정에서 배운 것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에 대한 참여자들의 답변으로 인간에 대한 배움과 상담에 대한 배움을 하위 구성 요소로 갖고 있었습니다. 학부생들은 이론 중심 상담학부 과정에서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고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하는 기술을 사용하며 스스로에 대한 성찰을 기반으로 타인을 이해하려 하였습니다. 또한 교수님을 모델링하여 상담자로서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심리검사를 활용하여 타인을 이해하는 상담에 대한 배움을 하였습니다. 인간에 대한 배움에 대한 의미 구성은 자아성찰과 not knowing의 자세, 타인에 대해서 배움입니다. 상담에 대한 배움에 대한 의미 구성은 각각 교수님을 통해 상담에 대해 배움, 심리검사를 활용함이었습니다. 주제 묶음 네 번째는 성숙한 인간으로의 변화입니다. 이 주제 묶음은 네 번째 질문, 이론 초점 상담학부 과정에서 본인은 무엇을 하셨습니까?에 대한 참여자들의 답변으로 관계의 성숙과 심리적 성숙을 하위 구성 요소로 가지고 있습니다. 학부생들은 이론 중심 학부 과정을 통한 자신의 변화에 대해서 대인관계 양상과 배려, 이타심, 인정이 늘고 표현에 있어 거친 면모가 줄었다고 말하였습니다. 또한 자신의 분노에 대한 조절을 하는 자신을 보며 자신에 대한 변화를 실감하고 스스로의 변화를 경험하였습니다. 조별과제를 진행하며 많은 업무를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기효능감이 증가하였고 심리검사를 통한 객관적 검사 수치의 변화를 보며 심리적 성숙을 경험하였습니다. 관계의 성숙에 대한 의미 구성은 대인관계에서의 변화, 자신에 대한 변화입니다. 심리적 성숙에 대한 의미 구성은 자기효능감 증가, 객관적 수치의 변화입니다. 주제 묶음 다섯째는 보완한 교과과정을 통해 지적 성숙과 심적 성숙을 이룩함이었습니다. 이 주제 묶음은 다섯 번째 질문, 이론 초점 상담학부 과정을 통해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에 대한 참여자들의 답변으로 학부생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보완한 교과 과정을 통해 지적인 성숙과 심적인 성숙을 이룬 것을 의미합니다. 이 주제 묶음은 부족한 교과 과목을 교수님으로 보완한 것, 자신의 변화를 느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부생들은 실습 경험의 부족, 교수법의 차이, 실습 경험의 부족, 프로그램의 부족을 이유로 학부 교육과정에서 부족함을 경험했습니다. 반면 교수님에 대한 경외감을 경험하며 때론 교수님의 인상이나 감정을 수업보다 더 강렬한 경험으로 인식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조별과제를 통해 자신의 역량이 향상되고 있음을 느꼈고 수업을 들으며 인문학적인 소양을 길렀습니다. 또한 상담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이기에 학부 과정의 경험에서 자신을 이해하고 치유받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부족한 교과 과정을 교수님으로 보완함에 대한 의미 구성은 교육 과정에서의 부족함을 느낌, 교수님에 대한 경외감이었습니다. 자신의 변화를 느낌에 대한 의미 구성은 각각 지적 성숙과 자기 이해의 경험이었습니다. 결과 및 논의입니다. 교육에서의 불만족은 연구자의 인터뷰에 따르면 학부생들 전부가 실무적 경험에 대한 많은 아쉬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또한 교수법의 차이도 참여자들에게 많은 아쉬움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는 조남정, 이미연, 김민규의 연구 결과와도 일치합니다. 즉, 학교마다 통일되지 않는 교과과정의 문제를 결과로 도출해낸 연구와 더불어 교과과정이 동일하더라도 교수법의 차이로 학생들이 교육과정에 대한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이를 인식하고 체계적인 교과과정과 실습 과정이 필요함을 생각했습니다. 상담자가 되기 위한 상담과 관련된 다양한 노력을 함을 통해 학부생들이 학교 외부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외부기관에서 근무를 하며 상담자로서의 전문성을 키워나가고 상담 실무에 관한 경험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학교 내부에서는 수업과 과제 등 교과과정을 착실히 이수하며 상담자로서의 전문성을 키워나가고 교수님과의 관계를 통해 교수님이 상담하는 모습을 보며 이를 모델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김영수의 논문의 서론에서 언급한 학부생들의 상담의 실무적 측면을 훈련시키는 일련의 활동들을 학부생들이 행하고 있으며 학부생들이 이러한 경험을 통해 상담의 실무적인 측면을 간접 경험하며 상담자가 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었다라는 부분과 일치하고 있었습니다. 상담자로 경험하기 위한 배움에서 학부생들은 대인관계 기술을 익히고 교수님에게 많은 것을 배웠으며 이를 기반으로 실제 대인관계 장면에서 배웠던 기법이나 검사를 사용해 보기도 하였습니다. 학부생들은 자신의 교과과정 속 배움을 넘어 이를 일상생활에 적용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스스로 배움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자세를 보였습니다. 본 연구자는 학생들이 자신의 개인적인 관계에서 이를 적용해보는 것도 좋으나 이를 교과과정 속 또는 학교의 상담실을 활용하여 가상의 상황에서라도 검사나 기술을 사용하고 이에 대한 조언을 받는 환경이 논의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숙한 인간으로의 변화에서 학부생들은 자신의 변화를 다각도에서 경험하였습니다. 본 연구자가 학생들을 인터뷰해본 결과 모든 참여자들은 스스로의 변화에 대해 많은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조남정, 이미연, 김인규의 연구에서도 알 수 있듯 상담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은 삶에서의 많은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또한 동일한 연구 속 표 6번째와 마찬가지로 많은 경우 관계에서의 긍정적 변화를 언급하는데 학부생들의 이러한 변화를 전문 상담자가 되어가는 과정으로 결론 내리고자 합니다.
보완한 교과과정을 통한 지적 성숙과 심적 성숙을 이룩하면서 학부생들은 실습 경험 부족, 교수법의 차이, 프로그램 부족을 이유로 학부 교육과정에서의 부족함을 경험했습니다. 학부생들에게는 교수님의 인상이나 감정을 수업보다 더 강렬한 경험으로 인식한 만큼 교수님의 영향력이 거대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학부생들은 위에 부족한 부분을 스스로 채우며 성장해 나아갔습니다. 또한 학부생들이 교과과정 속에서 배웠던 많은 과정들은 그 자체가 스스로를 치료하는 과정이기도 하였으며 동시에 지적 성숙을 이룩하는 경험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학부생들의 노력을 교수님과 공유하고 학부생들의 노력을 격려하고 양질의 정보를 공유하는 시간을 마련해야 한다는 점에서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제언 및 연구의 의의와 제한점입니다. 첫 번째로 학부생들은 이론 초점 상담학부 과정에 대해 충분한 인식을 하고 있었으며 이에 대한 자신들만의 방법으로 학부 교육을 보완하고 있었습니다. 김용수의 논문에서 언급한 학부생들이 자발적으로 실습이나 실습과 비슷한 업무를 하며 성장하는 것을 학부 과정 속에서 체계적으로 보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과 과정 속 김용수가 제안한 지도교수 쉐도잉 활동이나 대학원과 연동하여 전공 선배들과의 1대1 멘토링 시간 등을 통해 전문 상담자로서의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학부생들은 전문 상담자로 가는 길목에서 서로 다른 방법을 택하며 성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상담학부 과정의 전문성 제고를 위해 통일된 교육 방안이 논의되고 있는 가운데 학부생들의 최소한의 전문성 고취를 위해 효과 있고 연구된 방법으로 학부 교육의 부족한 부분을 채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로 학부생들은 이론 중심 학부 과정에 대한 아쉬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체계적인 실습 과정을 학부 과정에 편성하고 실무와 이론 교육을 병행하는 균형 잡힌 교육 과정을 편성한다면 학부생들의 아쉬움이 채워지고 교과 과정이 더욱 풍성해질 것이라 사료됩니다. 실제로 학부생들은 자신들이 모르는 사이에 상담자로 성장하고 있었으며 이는 객관적 수치로의 검사, 대인관계 양상, 자기조절 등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연구자는 이번 연구를 통해 학부생들이 부족한 교과과정 속 전문적인 상담자로 거듭나기 위해 자신만의 방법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성장해 나아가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학부생들의 부족한 부분을 스스로가 아닌 교과과정의 개편을 통해 학부 과정 속에서도 풍성한 교육을 받기 위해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으로 사료되며 각자의 지혜로운 방법으로 전문적 상담자로 성장하고 있는 학부생들에게 격려와 위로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본 연구자는 논문의 의의와 제한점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자 합니다. 연구를 통해 상담 학부생의 이론 중심 학부 교육 과정 속 경험을 담았으며 경험을 토대로 학부 과정에서 초보 상담자인 학부생들이 전문 상담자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는 점과 부족한 점을 담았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학부 과정을 풍성하게 만들고 학부생들이 느끼는 부족한 교과 과정을 채울 수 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연구 참여자 수의 부족과 참여자 전원이 한 학교에 한정되어 있다는 점을 한계로 제안합니다. 따라서 본 연구의 후속 연구로는 여러 학교와 다양한 참여자를 모집할 것을 제안합니다.
마지막으로 참고 문헌입니다. 감사합니다.